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거울 속에서 낯선 이방인의 얼굴을 보지는 않으셨습니까? 활기찼던 예전의 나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깊게 팬 주름 사이로 피로와 절망만이 가득한 노인의 모습 말입니다. 저는 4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진료실이라는 작은 방에서 3만 명이 넘는 분들의 손을 맞잡아 왔습니다. 그들의 손마디에 새겨진 굳은 살과 손등의 검버섯을 어루만지며 제가 의사로서 배운 가장 아픈 진실은 인간의 몸이 무너지는 속도보다 마음이 무너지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지난달 강원도 평창의 거친 산바람을 뚫고 저를 찾아오셨던 75세 박종수 어르신의 뒷모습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리는 순간 어르신의 어깨는 마치 거대한 바윗덩어리를 짊어진 듯 축 처져 있었고 걸음걸이는 생기를 잃은 채 바닥을 질질 끌고 계셨습니다. 평생 소처럼 땅을 일구고 자식들을 뒷바라지하며 자신의 건강 하나는 천하무적이라 자부하셨던 그 꼿꼿하던 분이 손에 쥔 검진 결과지 한 장 때문에 마치 죄인처럼 고개를 떨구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르신은 진료실 의자에 엉덩이를 걸치기도 전에 떨리는 손으로 결과지를 내미셨습니다. 그 손가락 사이로 비죽이 튀어나온 수치들은 참으로 가혹했습니다. 공복 혈당 135mg per 데시리터, 그리고 수축기 혈압 145에 이완기 95mm Hg. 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명백한 당뇨 초기와 고혈압 2단계의 진입을 알리는 경고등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에게 이 숫자는 단순한 의학적 통계가 아니라 평생 쌓아온 삶의 공든탑이 무너지는 굉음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선생님, 저 이제 큰일 났지요? 이제 친구들이랑 막걸리 한 잔도 못하고 매일같이 그 쓴 약을 한 주먹씩 삼키며 살아야 하는 건가요? 어르신의 목소리는 힘없이 잦아들었습니다. 눈가에는 어느새 붉은 이슬이 맺혔고 그 눈물을 들키지 않으려 애써 허공을 응시하는 모습이 제 가슴을 저릿하게 만들었습니다. 70세가 넘으면 누구나 몸 여기저기에서 경고등이 켜지기 마련이지만 대다수의 어르신은 그것을 인생의 종착역 혹은 약의 노예가 되는 시작으로 받아들입니다. 특히 박종수 어르신처럼 평생 몸을 써서 정직하게 살아온 분들에게 자신의 육체가 배신을 했다는 사실은 자존감마저 앗아가는 사형 선고와도 같은 무게였을 것입니다. 저는 어르신의 거친 손등 위에 제 손을 얹었습니다. 45년 경력의 노의사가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처방은 때로 청진기가 아니라 공감의 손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종수 어르신, 이 수치들은 어르신의 인생이 끝났다는 선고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이라는 소중한 친구가 주인님에게 보내는 아주 간절하고 고마운 편지예요. 주인님, 저 지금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기름칠 좀 해주고 녹슨 것 좀 닦아주세요. 라고 속삭이는 신호란 말입니다.
어르신은 제 말을 믿지 못하겠다는 듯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현대의학은 수치가 높으면 즉각적으로 혈당 강하제나 혈압약을 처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하지만 저는 3만 명의 임상 데이터를 통해 확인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 몸의 자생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하며 특히 약을 복용하기 직전인 이 골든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20년, 30년의 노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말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약 대신 제 주방에 숨겨진 보물들을 꺼내보라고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민간요법을 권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 농무부를 비롯한 세계 최고의 연구기관들이 수십 년간 연구해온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처방입니다. 혈당을 낮추고 혈관의 차선을 넓히며 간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천연 치료제, 바로 우리 주방에서 흔히 보는 계피와 생강의 힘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딱 3개월만 저를 믿고 이 자연의 선물을 제대로 활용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 40대 이상 성인 중 3명 중 1명은 자신이 당뇨인 줄도 모르고 지내거나 당뇨 바로 전 단계에 와 있다는 임상 통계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혈당이 높은 분들의 90% 이상이 지방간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혈관 속에 흐르는 피가 끈적한 설탕물처럼 변해버리면 그 오염된 피가 온몸을 돌며 간을 썩게 하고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결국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은 남남이 아니라 한 뿌리에서 나온 형제들인 셈입니다. 박종수 어르신은 제 눈을 빤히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정말 약 없이도 괜찮을까라는 불안함과 다시 예전처럼 건강하게 걷고 싶다 하는 갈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확신을 드려야 했습니다. 어르신, 제가 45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보며 얻은 결론입니다. 이 주방의 보물들을 제대로만 활용한다면 어르신도 다시 가벼운 몸으로 공원을 산책하고 손주들과 뛰어놀 수 있습니다. 이 3개월의 여정이 어르신의 남은 인생을 바꾸는 가장 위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진료실 밖에는 수많은 환자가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저는 박종수 어르신과 한참을 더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어르신의 아픔이 제 아픔이었고 어르신의 회복이 곧 저의 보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이 진료실 문을 나설 때 아까보다는 조금 가벼워진 그 뒷모습을 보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분이 다시 환하게 웃으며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날까지 제가 가진 모든 지식과 진심을 다해 이 기적의 일과표를 지켜드리겠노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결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비싼 약이나 최첨단 수술에만 매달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주방에 놓인 작은 식재료 하나가 여러분의 무너진 혈당과 혈압을 되살리는 기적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박종수 어르신께 전수했던 그 신비로운 치유의 비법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부디 한 장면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몸을 위한 이 간절한 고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여러분도 박종수 어르신처럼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진료실 창밖으로 비치는 오후의 햇살이 박종수 어르신의 주름진 얼굴 위로 고요하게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어르신의 두 손을 꼭 잡고 그분의 혈관 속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천천히 말씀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상상해 보세요. 맑고 투명하게 흘러야 할 우리 몸의 생명수인 피가 어느 날 갑자기 끈적끈적한 설탕물처럼 변해버린 모습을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라는 정교한 기계가 엔진 오일이 타버린 차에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혈당이 높다는 것은 우리 혈액 속에 떠다니는 당분이 세포라는 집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길거리에 넘쳐나 결국 온몸을 부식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끈적한 설탕물이 온몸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다가 간에 머물면 그것이 바로 지방간이 되고 혈관 벽에 달라붙어 통로를 좁히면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이라는 무서운 괴물로 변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성인 3명 중 1명이 당뇨 혹은 당뇨 전 단계라는 이 비극적인 통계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특히 혈당 조절에 실패한 환자들의 90% 이상이 지방간을 세트로 가지고 있다는 임상 데이터는 우리 몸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하버드 메디컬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혈류 내 과잉 당분은 혈관 내피세포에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어르신의 혈압이 145까지 치솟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끈적해진 피를 온몸으로 보내기 위해 심장이 필사적으로 펌프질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이 복잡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자연의 천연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미 세계 유수의 연구기관들이 입증한 계피와 생강이 그 주인공입니다. 계피는 혈당의 길을 열어주고 생강은 혈관의 쓰레기를 청소해주는 완벽한 단짝입니다. 박종수 어르신은 제 설명을 들으며 마치 어린아이처럼 고개를 끄덕이셨고 그분의 눈동자는 다시 한번 살고 싶다는 간절한 희망의 불꽃이 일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구에서 평생 아이들을 가르치며 꼿꼿하게 살아오신 72세 이영자 어르신이 제 진료실을 찾으셨을 때 그분의 표정은 깊은 자괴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평생 남 부끄럽지 않게 절제하며 살았는데 제 몸 하나 조절하지 못해 당뇨 전 단계라는 말을 듣다니 정말 부끄럽습니다. 교사 출신답게 자존심이 강하셨던 어르신은 자신의 몸을 배신자처럼 여기고 계셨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부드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이건 어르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몸속의 자물쇠가 조금 녹슬었을 뿐이에요. 저는 이것을 녹슨 자물쇠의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세포에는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들어와야만 문을 열어주는 자물쇠가 있는데 나이가 들면 이 자물쇠가 산화되고 녹슬어 열쇠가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의학계에서 말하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분이 갈 곳을 잃고 핏속을 떠돌며 혈당 수치를 올리고 있을 때 우리 주방의 보물인 계피가 구원투수로 등장합니다. 계피 속의 핵심 성분인 시나몬 알데이드는 이 녹슨 자물쇠에 기름을 치고 때를 벗겨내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의 한 대학 연구팀은 계피 추출물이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해 당 흡수율을 최대 20배까지 높인다는 임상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영자 어르신께 이 원리를 설명해 드린 후 매일 아침 계피물을 드시게 했습니다. 어르신은 반신반의하며 잔을 드셨지만 불과 2주일 만에 몸이 가벼워지고 눈앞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굳게 닫혔던 세포의 문이 열리자 에너지가 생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르신은 다시 교단에 섰을 때처럼 활기찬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제 몸속의 자물쇠가 드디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 환희에 찬 목소리는 의사인 저에게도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치유의 과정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엄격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영자 어르신은 예전에 계피가 좋다는 소문을 듣고 가루를 사서 드셨다가 오히려 간 수치가 폭등해 고생하셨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계피가 좋다더니 제 간은 왜 더 나빠진 걸까요? 그것은 계피 속에 들어있는 쿠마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이 성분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독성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접하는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독성 제거 조리법이라는 아주 특별한 비책을 전수해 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차를 끓이는 행위가 아니라 독을 약으로 바꾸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먼저 통계피를 물에 넣고 팔팔 끓기 시작하면 딱 10분 동안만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그 첫 번째 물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전부 버려야 합니다. 간을 해치는 쿠마린 성분의 80% 이상이 이 첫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약이 아니라 독입니다. 그 후 다시 깨끗한 물을 붓고 약한 불로 1시간 정도 진하게 달여야 합니다. 이렇게 정성을 들여 독성을 씻어낸 계피물은 비로소 우리 몸을 살리는 진정한 천연보약으로 거듭납니다. 이영자 어르신은 이 규칙을 철저히 지키셨고 결과적으로 당 수치는 물론이고 과거 높았던 간 수치까지 정상 범위로 돌아오는 기적을 맛보셨습니다. 제대로 된 지식이 뒷받침되지 않은 건강 정보는 때로 칼날이 되어 돌아올 수 있음을 어르신은 몸소 체험하며 깨달으셨습니다. 부산에 거친 바다와 함께 평생을 보내신 80세 최두식 어르신은 은퇴 공무원으로서 늘 단정하고 강인하셨지만 세월의 풍파 앞에 좁아진 혈관만큼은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 판정을 받고 지방간까지 겹친 어르신은 밤마다 가슴을 짓누르는 압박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제 혈관은 낡은 하수도처럼 막혀버린 건가요? 저는 어르신의 거친 손을 잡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닙니다, 어르신. 우리 몸의 혈관 고속도로는 다시 넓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최 어르신께 저녁마다 마시는 생강차 한 잔의 위력을 처방했습니다. 혈당이라는 쓰레기를 치웠다면 이제는 좁아진 도로 자체를 확장해야 합니다. 생강 껍질과 과육에 풍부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관을 조이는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독일의 임상 연구에 따르면 생강의 특정 성분은 병원에서 처방하는 칼슘 채널 차단제와 유사한 방식으로 혈관을 확장해 혈압을 낮춥니다. 저는 어르신께 생강을 껍질째 깨끗이 씻어 중불에서 15분간 진하게 달여 드시라고 당부했습니다. 미지근하게 식었을 때 넣는 꿀 한 스푼은 생강의 기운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배달하는 파출부 역할을 합니다. 혼자 사시며 식사를 소홀히 하셨던 최 어르신은 이 저녁 생강차 한 잔에서 따뜻한 위안을 찾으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어르신은 부산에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도 가슴을 누르던 바윗덩어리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그렇게 맑을 수가 없어요. 혈관의 통로가 열리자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심장의 부담이 줄어든 것입니다. 자연이 준 이 소박한 생강 한 알이 한 노병에 무너져가던 혈관 성벽을 다시 굳건하게 세우고 있었습니다. 광주 양동시장에서 수십 년간 생선 상자를 나르며 억척스럽게 자식들을 키워낸 68세 강금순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열었을 때 저는 그분의 굽은 등보다 부어오른 손마디에 먼저 시선이 갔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아침마다 손가락이 펴지질 않아요. 무릎은 또 얼마나 시큰거리는지 시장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르신의 고백은 단순한 통증의 호소가 아니라 평생을 바쳐 일해온 노동의 대가가 육체의 고통으로 돌아온 것에 대한 서글픈 탄식이었습니다. 저는 어르신의 손을 잡고 찬찬히 살펴보았습니다. 관절 마디마디가 붉게 상기되어 있고 손발은 퉁퉁 부어 있었는데 이것은 우리 몸속의 면역체계가 무너져 발생한 만성염증의 전형적인 신호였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이 무서운 이유는 이처럼 몸 구석구석에 염증의 씨앗을 뿌리기 때문입니다. 혈액 속의 과잉 당분은 독소가 되어 관절과 혈관 벽을 공격하고 이것이 쌓이면 마치 고인물이 썩듯 우리 몸을 안에서부터 갉아먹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시장 가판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생강을 꺼내 드시라고 처방했습니다. 생강은 신이 내린 천연 소염제입니다. 생강 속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체내 염증 유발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하는데 그 효능이 병원에서 처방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와 맞먹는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학계에 보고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매일 저녁 일과를 마치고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어르신의 인생을 바꾸는 가장 소중한 의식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강금순 어르신은 제 말을 믿고 매일 밤 생강을 정성껏 달여 드셨습니다. 보름 정도 지났을 무렵 어르신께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손가락이 부드럽게 쥐어졌다 펴져요. 무릎에 차있던 물이 빠진 것처럼 걸음걸이가 나비처럼 가벼워졌단께요. 어르신의 그 활기찬 목소리 너머로 시장통의 활기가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염증이라는 독을 씻어내자 어르신의 육체는 비로소 평생의 짐을 내려놓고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인천에서 평생 집을 짓는 목수로 살아오신 82세 정태일 어르신은 집의 기둥이 튼튼해야 천년을 간다는 철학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몸이라는 집은 고혈압과 지독한 불면증, 그리고 식사만 하면 쏟아지는 식곤증으로 인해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집은 고칠 줄 알아도 내 몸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설계도를 그려드리듯 24시간의 건강 시간표를 짜드렸습니다. 이 시간표의 핵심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자연의 순리에 맞추는 것입니다. 오전 7시 잠든 세포를 깨우는 첫 신호는 따뜻한 계피물 한 컵입니다. 밤새 굶주렸던 세포들에게 이제 문 열 준비를 하라고 부드럽게 노크하는 과정입니다. 정태일 어르신은 이 규칙을 지키면서부터 아침에 몽롱함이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점심 식사 후인 오후 1시 무렵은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 혈관이 손상되기 쉬운 위험한 시간입니다. 저는 이때 사과 반 조각을 넣은 계피차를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사과의 식이섬유와 계피의 혈당 조절 성분이 만나면 혈액 속으로 당분이 폭풍처럼 쏟아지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벽하게 방어해 줍니다. 어르신은 점심만 먹으면 망치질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쏟아지던 식곤증이 씻은 듯이 사라졌다며 감탄하셨습니다. 그리고 밤 9시 잠들기 전에 생강차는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염증을 씻어내고 혈압을 안정시켜 숙면으로 인도하는 마침표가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평생 나무를 다루던 그 섬세한 손길로 자신의 시간표를 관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무너진 몸의 기둥을 다시 세우는 것은 거창한 수술이 아니라 이처럼 소박하지만 강력한 매일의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어르신은 몸소 증명해 보이고 계셨습니다. 정태일 어르신을 가장 괴롭혔던 것은 사실 혈압 수치보다 밤마다 화장실을 가느라 67번씩 깨야 했던 지독한 야간뇨와 불면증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근육이 약해지고 혈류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깊은 잠을 자기 힘들어집니다. 선생님, 밤이 오는 게 무섭습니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다 보면 아침에는 마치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픕니다.
저는 어르신께 생강의 따뜻한 성질이 신장과 방광의 기능을 강화하고 심신의 안정을 돕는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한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혈관을 확장해 천을 조절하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우리 몸을 휴식 모드로 전환해 줍니다. 어르신은 매일 밤 잠들기 30분 전 정성껏 달인 생강차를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하며 드셨습니다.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어르신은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세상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어젯밤에는 화장실 한 번 안 가고 아침까지 내리잤습니다. 80평생 이렇게 개운한 잠은 처음입니다. 깊은 잠을 자게 되자 몸의 자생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밤새 혈압은 안정되었고 아침에 측정한 수치는 혈압약을 먹었을 때보다 더 안정적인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스스로를 수리하고 독소를 배출합니다. 생강차 한 잔이 열어준 숙면의 길은 정태일 어르신에게 단순한 휴식을 넘어 무너진 생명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기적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잘 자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보약이라는 사실을 어르신의 맑아진 눈동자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약속했던 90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강원도에서 오셨던 박종수 어르신이 다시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던 그날의 풍경을 저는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처음 저를 찾으셨을 때의 그 구부정한 어깨와 흑빛 같던 안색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10년은 젊어 보이는 탄력 있는 피부와 생기 넘치는 눈빛을 가진 한 청년 같은 어르신이 서 계셨습니다. 선생님, 저 왔습니다. 그 우렁찬 목소리에 진료실 공기가 일렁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검사 결과지를 열어보았습니다. 수치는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공복 혈당 135에서 112로, 수축기 혈압 145에서 128로 뚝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약 없이 식단과 생활 습관만으로 도달하기 매우 어려운 그야말로 기적 같은 결과였습니다. 어르신은 제 손을 꽉 잡으셨습니다. 그 두꺼운 손마디에서 전해지는 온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번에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내 몸을 고치는 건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비싼 약도 아니고 바로 제 매일의 습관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아침마다 계피물을 달이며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겠노라 다짐하고 저녁에 생강차를 마시며 내 몸에 염증이 씻겨 나가는 것을 상상하는 그 시간이 본인에게는 가장 소중한 치유의 시간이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이제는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세 바퀴나 돌아도 숨이 차지 않는다는 어르신의 자랑에 제 눈가도 뜨거워졌습니다. 수치가 좋아진 것보다 더 귀한 것은 어르신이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다시 찾았다는 사실입니다.
질병의 노예가 아닌 자기 몸의 주인으로서 당당하게 선 박종수 어르신의 모습은 이 진료실에서 제가 본 가장 아름다운 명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박종수 어르신과 수많은 환자가 경험한 이 놀라운 이야기가 단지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건강은 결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주방 찬장에 놓인 계피 한 줄기, 냉장고 구석에 있는 생강 한 뿌리가 여러분의 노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적의 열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열쇠가 있어도 직접 문을 열고 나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지요. 저는 45년간 3만 명의 환자를 보며 확신했습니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우리가 정성을 들이는 만큼 우리 몸은 반드시 그에 응답합니다. 비싼 영양제나 약에 의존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고 혈관을 넓혀주는 자연의 선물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독성을 제거한 아침 계피물로 세포의 문을 열고 따뜻한 저녁 생강차로 혈관의 쓰레기를 치우는 이 소박한 실천이 여러분의 혈당을 잡고 혈압을 낮추며 만성 염증을 씻어낼 것입니다. 75세 노병 박종수 어르신이 해내셨다면 여러분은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100세를 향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주방으로 향하는 그 첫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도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혈액 속에 흐르는 생명의 에너지는 다시 맑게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공원을 산책할 여러분의 내일을 저 김민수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 보세요. 다른 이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